안녕하세요. 2020년 국가직 9급 직업상담직 합격생 박건우입니다. 저는 학원 실강과 인강을 모두 들어봤는데요. 일단 처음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것저것 알아보고 스스로 커리큘럼을 짜느라 시간을 소비하는 것보다는 학원의 커리큘럼대로 공부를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처럼 의지가 나약하신 분들은 학원 스케줄로 본인을 묶어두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처음에 해커스 공무원 학원 강남 캠퍼스에서 연강반으로 실강을 듣다가 2019년에 불합격한 이후로는 인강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5과목 모두 어느 정도 뼈대가 잡히고 공부 방법을 습득한 이후로는 인강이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강은 본인이 직접 공부 스케줄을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스스로 부족한 부분을 체크해 가면서 인강으로 공부를 했었는데 이게 실력 상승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해커스 공무원에서 국어는 양효주 선생님, 영어는 김철용 선생님, 한국사는 이중석 선생님, 행정학은 서현 선생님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이중석 선생님께서는 한국사뿐만 아니라 제 사고의 폭도 넓혀주신 정말 훌륭한 선생님이십니다. 합격 후에 다른 책들은 다 버렸어도 이중석 선생님과 함께 판서한 필기노트만큼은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난생 처음으로 한국사를 정말 공부하고 싶게 만든 선생님입니다. 또한 행정학 서현 선생님께서는 항상 수험생의 편에서 많은 노력을 해주시고 귀에 꽂히는 발성을 토대로 깔끔한 강의를 보여주시는데 강의가 고민되신다면 해커스 공무원 홈페이지에서 샘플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 공무원이 되실 해커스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공부하기 힘든 상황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학원이 휴원을 하고 자습실이나 독서실에서도 공부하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위기를 기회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면 저처럼 노는 것을 좋아하고 의지가 약한 수험생들이 나가떨어지기 가장 좋은 여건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굳은 의지로 쭉쭉 치고 나간다면 내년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해가 될 것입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